할렐루야. 오늘 화요 기도에 함께해 주시는 우리 모든 왕성의 가족들 앞에 감사를 드립니다. 오늘 구하고 간구하는 가운데 우리 가족의 소원을 우리 하나님께서 듣고 응답하실 줄로 믿습니다. 오늘 우리 함께 나눌 말씀은 열왕기상 17장 8절부터 16절 말씀입니다. 제가 봉독해 드리겠습니다. 여호와의 말씀이 엘리야에게 임하여 이르시되 너는 일어나 시돈에 속한 사르밧으로 가서 거기 머물라. 내가 그곳 과부에게 명령하여 네게 음식을 주게 하였느니라. 그가 일어나 사르밧으로 가서 성문에 이를 때에 한 과부가 그곳에서 나뭇가지를 줍는지라. 이에 불러 이르되 청하건대 그 그릇에 물을 조금 가져다가 내게 마시게 하라. 그가 가지러 갈 때에 엘리야가 그를 불러 이르되 청하건대 네 손에 떡 한 조각을 내게로 가져오라. 그가 이르되 당신의 하나님 여호와께서 살아계심을 두고 맹세하노니 나는 떡이 없고 다만 통에 가루 한 움큼과 병에 기름 조금뿐이라. 내가 나뭇가지 둘을 주워다가 나와 내 아들을 위하여 음식을 만들어 먹고 그 후에는 죽으리라. 엘리야가 그에게 이르되 두려워하지 말고 가서 네 말대로 하려니와 먼저 그것으로 나를 위하여 작은 떡 한 개를 만들어 내게로 가져오고 그 후에는 너와 네 아들을 위하여 만들라. 이스라엘의 하나님 여호와의 말씀이 나 여호와가 비를 지면에 내리는 날까지 그 통의 가루가 떨어지지 아니하고 그 병의 기름이 없어지지 아니하리라 하셨느니라. 그가 가서 엘리야의 말대로 하였더니 그와 엘리야와 그의 식구가 여러 날 먹었으나 여호와께서 엘리야를 통하여 하신 말씀같이 통의 가루가 떨어지지 아니하고 병의 기름이 없어지지 아니하니라. 아멘. 네, 오늘 이 본문의 말씀에서는요, 이 배경이 있습니다. 바로 그 배경은 은혜가 갈급한 시대다라는 것입니다. 성경에 보면 물과 관련된 이미지들이 있습니다. 비가 내린다든지 안개가 낀다든지 이슬이 내린다든지 아니면 구름이 가득 찬다든지 하는 이런 표현들이 있습니다. 물과 관련된 이미지는요, 성경에서는 곧 은혜를 상징을 합니다. 그런데 오늘은 어떤 시대입니까? 3년 반 동안 비가 내리지 않았습니다. 3년 반 동안 비가 내리지 않음으로 인해서 많은 사람들이 굶어 죽게 된 것입니다. 성경에 보면 이 악한 왕을 대표하는 왕이 있습니다. 바로 아합 왕입니다. 그리고 선한 왕을 대표하는 왕이 있습니다. 다윗 왕이에요. 오늘 본문은 이 아합 왕이, 악한 왕이 다스리던 시대를 이야기합니다.
악한 왕이 다스리던 시대에 하나님의 은혜가 사라졌습니다. 그래서 하나님의 징계 가운데서 비가 3년 반 동안 땅에 내리지 않게 된 것입니다. 1년만 비가 오지 않아도 농사는 망하게 되어 있습니다. 그런데 3년 동안 비 한 방울이 내리지 않는 겁니다. 이제는 저수지의 물도 다 말라버리게 되었습니다. 가축들도 마르고 곡식도 이제는 더 이상 결실하지 않습니다. 씨앗조차도 다 말라버리게 된 것이죠. 이때 사르밧 과부의 이야기를 우리에게 보여주고 있습니다. 그녀는 남편을 잃었습니다. 슬하에는 어린 아들 하나가 있었습니다. 이 어린 아들 하나를 과부의 몸으로 그렇게 키워가면서 이 과부는 많은 어려움이 있었을 것입니다. 당시 과부는 재산을 소유할 수도 없습니다. 남의 밭에 나아가서 떨어진 이삭을 주어서 그곳으로 생명을 유지해야 했습니다. 유산으로 자신의 기업을 물려받을 수도 없는 이 과부의 그 딱한 처지 앞에 기근이 몰려왔습니다. 이 기근으로 인해서 그 힘든 삶은 더 어려워지게 된 것입니다. 과부가 마지막으로 생각했습니다. 아하, 안 되겠다. 통에 보니까 가루가 요 한 움큼 남아있고 병에 그 기름이 조금 남아있으니 이것을 가지고 내 아들과 마지막 떡을 만들어 먹고 죽음을 기다려야 하겠다 하고 생각하고 있을 때에 엘리야 선지자가 이 과부의 집을 찾아오게 됩니다. 그리고 과부에게 물을 한 모금 얻게 되죠. 당시 기근이라고 했습니다. 비가 3년 동안 내리지 않는다 그랬어요. 물은 소중한 것입니다. 그 소중한 물을 한 모금 엘리야 선지자가 요구하면서 과부에게 떡을 조금 가져오라고 이야기합니다. 그때 과부가 이야기합니다. 선지자여, 내가 이제 마지막으로 떡 한 조각 내 아들과 먹고 죽으려고 하는데 그 떡을 제게 달라고 하십니까? 라고 요구하자 엘리야 선지자가 작은 떡 한 개를 내게로 가져오고 그 후에 너와 내 아들을 위해서 만들라 라고 말씀하십니다. 말씀 가운데서 고민이 들었습니다. 오늘 하나님은 우리에게 무엇을 달라고 하실까? 지금 엘리야 선지자는 과부에게 떡 한 개와 물을 요구했습니다. 기근의 시대입니다. 먹을 것이 없습니다. 말라 죽게 되었습니다. 모든 가축들이 말라 죽었고 이미 모든 곡식들이 말라 죽었습니다. 이제 남은 것은 사람입니다. 모든 사람들이 이제 말라 죽게 된 이 상황에서 엘리야 선지자는 과부에게 너와 내 아들을 위하여서가 아니라 나를 위해서, 하나님을 위해서 먼저 작은 떡을 가져오고 너가 생각한 대로 너와 내 자녀를 위해서 그 다음 떡을 만들라 라고 요구하는 것입니다. 과부에게 엘리야 선지자는 이 당시에 은혜가 갈급한 시대에 먹을 것을 그렇게 요구했습니다. 그럼 오늘은 무엇일까요? 우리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달라고 요구하시는 것이 무엇일까요? 저는 떡은 아니라고 생각을 합니다.
기근의 때에 떡은 매우 소중한 것입니다. 그런데 지금은 굶어 죽는 사람이 없어요. 모두가 먹을 것은 풍족한 시대를 살아가고 있습니다. 그러니 떡은 아닐 것입니다. 그러나 여전히 이 시대에도 하나님은 우리의 믿음에 대해서 확인하시기 위해 너는 소중한 것을 내게 줄 수 있느냐라고 물으시면서 그렇게 우리의 소중한 것을 달라 요구하시는 것입니다. 직장과 양육으로 바쁜 시기를 보내고 있는 우리 많은 젊은 세대가 있을 것입니다. 이들에게 하나님께서 반드시 소중한 것을 요구하신다면 그것은 어쩌면 시간이 될지도 모르겠습니다. 나이가 들면서 몸이 하나둘 망가지기 시작하고 그렇게 해서 불편해지신 분들이 계실 것입니다. 그런 분들에게 어쩌면 하나님은 너의 건강을 날 위해서 사용할 수 있겠니? 라고 물어보실 수 있겠죠. 모든 부모들에겐 자녀가 소중할 것입니다. 자녀들이 성공하길 바라고, 그래서 나는 교회에서 열심히 일하지만 내 자녀만큼은 그래도 학업이 보장되기를 원하고 또 너무 많은 시간을 교회에서 사용하지, 이 신앙을 위해서 사용하지는 않았으면 하는 마음이 있는 분들도 계실 것입니다. 그래서 학교 공부를 강조하고 또 신앙 교육에서는 점점 소홀해지는 가정들도 있을 거예요. 기근의 때에는 우리 하나님께서 우리 이 사르밧 과부에게 떡 한 조각을 가져오라고 말씀을 하셨습니다. 그러면 오늘을 살아가고 있는 우리에게 하나님은 무엇을 요구하시겠습니까? 무엇을 요구하든 하나님께서는 분명 우리에게 너의 소중한 것을 나를 위해서 사용할 수 있겠니? 라고 물으실 것입니다. 하나님의 말씀대로 사르밧 과부가 축복, 이 순종해서 드린 결과가 무엇입니까? 바로 축복입니다. 16절 말씀을 함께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16절입니다. 여호와께서 엘리야를 통하여 하신 말씀같이 통의 가루가 떨어지지 아니하고 병의 기름이 없어지지 아니하니라. 아멘. 마지막으로 아들과 먹고 죽으려고 했습니다. 마지막 내 생명의 마지막, 이 땅에서의 마지막 양식입니다. 먹고 죽으려고 했던 그 마지막 양식, 사르밧 과부에게 엘리야 선지자가 요구할 때 이 사르밧 과부는 하나님을 공개하는, 이 땅에서 마지막으로 하나님을 공개하는 마음으로 그렇게 작은 떡 하나를 준비하여 엘리야 선지자를 위해서 가져가게 됩니다. 그때 하나님께서 주신 축복이 무엇입니까? 이 가정에, 이 땅에 비가 내리는 그날까지, 다시 이 땅에 비가 내리는 그날까지 그 통의 가루가 마르지 않고 또 병에는 기름이 마르지 않는 축복을 주신 것입니다. 우리의 소중한 것으로 하나님 앞에 드리고 나면 하나님께서는 그 소중한 것을 더 풍성하게 채워 주시는 것입니다. 시간으로 하나님 앞에 우리가 드려 하나님을 공개한다면 하나님께서 우리의 시간이 더욱 풍성하게 하실 것입니다. 우리가 우리의 자녀를 통하여 하나님 앞에 순종하여 드린다면 우리의 자녀의 인생이 더 풍족하게 될 것입니다.
또한 우리의 건강을, 우리 육신을, 우리의 가진 것을 통하여 하나님을 공개하는 마음으로 우리가 나누고 베풀 수 있다면 우리 하나님께서 채우시는 축복이 결국 우리의 삶을 더욱 풍성하게 해주실 줄로 믿습니다. 우리의 소중한 것으로 하나님 앞에 드려 순종함으로 받는 축복의 은혜들이 함께 할 수 있기를 바랍니다. 이 시간 우리 함께 기도하도록 하겠습니다. 우리 이 시간에 기도할 때 첫 번째 기도의 제목은 우리 가족이 소중한 것으로 하나님 앞에 먼저 드릴 수 있는 믿음을 가질 수 있게 해달라고, 우리의 소중한 것이 무엇인가를 생각하며 하나님 앞에 이를 작정하고 드릴 수 있는 인생이 되게 해달라고 기도하는 이 시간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우리 주님의 이름을 한번 부르짖고 우리 함께 기도하도록 하겠습니다. 주여, 아버지 하나님, 그렇습니다. 우리가 주님 앞에 하나님 간절한 마음으로 하나님을 기도할 때 하나님께서 하나님 우리 하나님의 기도를 하나님을 들으시며 하나님 우리 하나님 소중한 것으로 주님 앞에 하나님을 드리고 우리가 순종함으로 주님 앞에 하나님을 나아갈 수 있는 이 시간이 되어지기를 원합니다. 상급감과 하나님의 자신의 생명을 드리듯 하나님 마지막 작은 떡을 하나님 주님 앞에 하나님 올려드렸습니다. 하나님의 생명을 다해서 하나님 주님 앞에 하나님 순종하던 여인이 주님 앞에 하나님 축복을 받게 됩니다. 하나님 우리가 우리 하나님의 자녀들을 주님 앞에 하나님 올려드리며 하나님 우리의 소중한 것을 주님 앞에 올려드리기를 원합니다. 우리의 시간을 하나님 주님 앞에 올려드리기를 원하며 하나님 우리 건강을 주님 앞에 올려드리기를 원하고 하나님 우리가 소중히 여기는 하나님 그것을 주님 앞에 하나님을 드려 우리의 하나님의 생명을 드리듯 하나님 우리가 우리의 소중한 것을 주님 앞에 하나님 공개할 수 있는 믿음들이 함께할 수 있도록 도우시기를 원합니다. 이러한 은혜들을 위하여 하나님 앞에 하나님을 기도할 때 하나님께서 하나님 우리의 기도와 하나님 간구를 들으시고 우리가 하나님 선한 마음으로 주님 앞에 하나님 올려드리며 아버지께서 하나님 기뻐하시는 하나님 은혜의 하나님 시간들이 될 수 있도록 하나님의 우리의 마음을 축복하여 주시기를 원하오니 주께서 은혜를 더하시고 우리의 하나님 저녁 하나님 우리가 주님 앞에 하나님을 기도할 때 우리의 기도와 간구를 주님께서 응답하여 주소서. 우리 두 번째로 기도할 것은 교회와 성도들을 위해서 기도하도록 하겠습니다. 코로나로 인해서 직장과 사업장에 어려움을 겪고 있는 많은 분들이 계십니다. 위하여 중보해 주시기를 바라고 건강을 위해서 기도해 주시기를 바랍니다. 또한 자녀들을 위해서 학업과 군입대 그리고 취업 그리고 또 여러 가지 시험들을 준비하고 있는 믿음의 자녀들이 있습니다. 위하여 기도해 주시기를 바랍니다. 우리 주의 이름 한번 부르짖고 함께 기도하도록 하겠습니다. 주여, 아버지 하나님, 그렇습니다. 우리가 우리 하나님 성도들을 위하여 하나님 앞에 하나님 간절히 기도하기를 원합니다. 하나님 우리 하나님 성도들을 기억하며 하나님 저들에게 하나님 은혜를 베푸시고 하나님의 하나님의 놀라우신 하나님 은혜와 하나님의 사랑들이 아버지 저들 하나님을 축복하며 하나님 우리 믿음의 하나님의 자녀들을 축복함으로 주님 앞에 하나님 설 수 있는 은혜들이 이루어질 수 있도록 하나님의 도우시고 도우시기를 원합니다. 이 은혜들을 위하여 하나님 앞에 하나님을 기도하며 주님이 하나님을 축복하시기를 원하고 주님이 하나님의 영광을 받으시기를 원하며 하나님이 하나님 기뻐하시는 하나님 은혜의 하나님의 시간들이 될 수 있도록 하나님이 도우시기를 원합니다. 우리가 우리 믿음의 하나님의 형제 하나님의 자매들 하나님 우리 하나님의 성도들을 위하여 하나님 앞에 하나님을 기도할 때 아버지께서 하나님을 들으시고 하나님을 저들을 하나님을 축복하시며 하나님의 은혜가 하나님 우리 하나님 믿음의 하나님의 성도들 삶에 하나님의 은혜가 하나님의 저들의 하나님의 삶에 임하게 하여 주셔서 하나님 그런 하나님의 기근의 때에 하나님께서 하나님의 백성들을 먹게 하고 하나님 저들을 하나님의 서게 하신 하나님 은혜들을 바라보며 주님 앞에 하나님의 나아갈 수 있도록 주님이 인도하여 주소서. 하나님 더불어 주님 앞에 하나님 간절히 하나님의 기도하는 하나님 이 모든 것들을 주님께서 하나님을 들으시고 주께서 하나님의 영광을 받으시며 하나님의 저들을 통하여 하나님의 거룩하신 하나님 은혜들을 이루어갈 수 있도록 하나님의 도우시기를 원합니다. 이 은혜들을 위하여 하나님 앞에 하나님의 기도하며 주의 은혜들 하나님 누리기를 원하고 주님이 하나님의 영광을 받으시기를 원하며 아버지 이 은혜를 위하여 하나님 앞에 하나님을 설 수 있는 하나님의 은혜가 하나님 우리 모든 믿음의 형제와 자매들을 위해 함께할 수 있도록 주님이 인도하여 주소서. 우리 이 시간에 나라 민족 하나님 세계 열방을 위해서 기도하도록 하겠습니다. 나라 민족을 위하여 기도할 때 코로나 극복할 수 있도록 이 나라 민족을 위해서 그리고 백신 투여가 정상적으로 속히 빨리 이루어질 수 있도록 위하여 기도하시고, 세계 열방을 위하여 기도할 때 다만 우리 나라뿐만이 아니라 선진국부터 시작해서 또 경제적으로 어려운 모든 나라의 백신이 골고루 전달되어서 온 세계가 코로나19를 함께 극복하며 선교의 현장들이 열릴 수 있도록 우리 위하여 기도해 주시기를 바랍니다. 함께 주님의 이름을 한번 부르짖고 기도하도록 하겠습니다. 주여, 아버지 하나님, 그렇습니다. 이 시간에 하나님 앞에 하나님 우리가 간절한 마음으로 기도할 때 아버지께서 하나님 우리 하나님 우리 그 나라 민족 하나님 세계 열방을 하나님께서 기억하시며 하나님 우리 기도하는 이 간구 위에 하나님께서 함께하여 주시기를 바랍니다. 하나님 우리 모든 하나님의 성도들 하나님 이 믿음으로 하나님 주님 앞에 하나님 구하는 하나님 모든 것들을 하나님께서 하나님을 들으시고 하나님 우리가 주님 앞에 하나님을 기도할 때 아버지께서 하나님 이 나라가 하나님 코로나19를 극복하며 하나님 세계 열방이 함께 극복해 나아갈 수 있도록 하나님의 도우시고 도우시기를 원하오니 주님이 함께하시고 하나님 우리가 믿음으로 주님 앞에 하나님을 기도할 때 아버지께서 하나님 우리 하나님의 기도를 하나님을 들으셔서 하나님 모든 기도 하나님 간구 위에 하나님 주의 은혜들이 함께할 수 있도록 하나님의 도우시기를 원합니다. 하나님 우리가 특별히 하나님 주님 앞에 하나님을 드리는 아버지 모든 하나님의 시간을 하나님께서 하나님을 도와하시며 하나님께서 하나님 우리 하나님 코로나 하나님 19 하나님 이 시작들이 하나님 개발되게 하시고 하나님을 더불어서 하나님 백신들이 골고루 하나님 전파되게 하여 주셔서 온 세계가 함께 극복해 나아갈 수 있는 은혜들이 있도록 하나님이 함께하여 주소서. 고마우신 아버지 하나님 감사합니다. 오늘 이렇게 하나님 우리가 9시 기도에 하나님 온 가족들이 함께하게 하시니 감사합니다. 말씀을 듣는 가운데 하나님 우리의 소중한 것을 주님 앞에 올려드리며 하나님 우리의 소중한 것을 주님 앞에 하나님 주를 공개하는 마음으로 드리기를 원하오니 하나님 시간과 건강과 하나님 더불어서 자녀와 하나님 우리의 꿈과 야망과 하나님 더불어서 우리의 미래를 주님 앞에 올려드리며 주님께 쓰임을 받는 인생들이 될 수 있도록 주님이 인도하여 주소서. 하나님 순종하는 마음으로 주를 믿는 마음으로 하나님 올려드리는 모든 소중한 것들이 하나님께 하나님 연락되게 하시고 주님이 사랑과 가부를 축복하듯 우리의 삶을 더욱더 풍성히 하나님 축복하시는 은혜들이 함께할 수 있도록 주님 인도하여 주옵소서. 하나님, 우리가 특별히 성도들의 삶을 위하여 기도할 때 하나님께서 건강으로 축복하여 주시고 사업으로 축복하여 주시고 하나님 직장으로 축복하여 주셔서 하나님 우리 모든 성도들에게 하나님 기쁨과 감사의 소식들이 들려오게 하시며 우리 믿음의 자녀들을 위하여 기도합니다. 지혜와 명철함을 더하시고 저들에게 주신 꿈들이 이루어지게 하시고 하나님 시험을 준비하는 하나님 자녀들 지혜롭게 하시며 하나님 취업을 준비하는 믿음의 자녀들 길이 열려지는 은혜들이 있도록 주여 함께하여 주옵소서. 세계와 열방 나라 민족을 위하여 기도할 때 코로나19 속히 극복되게 하시고 하나님 우리 모든 선교사님들의 활동 영역들 하나님께서 함께하여 주셔서 선교의 기회들이 하나님 복음의 씨앗들이 뿌려지며 새 열매들이 함께할 수 있도록 주님이 인도하여 주옵소서. 특별히 담임 목사님 위하여 기도할 때 하나님께서 말씀 사역 위에 은혜를 더하시고 하나님 우리가 주님 앞에 하나님을 기도할 때 주님께서 홀로 영광 받으시며 하나님 전해지는 하나님 말씀들을 통해 하나님 우리 모든 성도들이 하나님 도전을 받는 은혜들이 있도록 주님이 축복하여 주옵소서. 살아 역사하시는 예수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기도합니다. 아멘. 이제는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은혜와 하나님의 사랑하심과 성령의 대주교통하심의 은혜가 오늘 말씀 가운데 함께 부르짖고 간구하는 우리 모든 왕성의 권속들을 위해 지금으로부터 함께 계실지어다. 아멘.